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부산 센텀 고든램지버거에 다녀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uk수 고민하다 블루치즈버거, 감자튀김, 밀크쉐이크를 주문했습니다. 고급 캐주얼한 느낌의 가게 내부입니다. 큰 화면입니다. 물입니다. 먼저 나온 밀크쉐이크입니다. 9,000원입니다. 밀크쉐이크 맛이었습니다. 감자튀김입니다. 10,000원입니다. 이것도 평범한 감자튀김 맛이라 생각했습니다. 드디어 나온 블루치즈버거입니다. 33,000원입니다. 아마 인생에서 가장 비싼 햄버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먹어보면 일단 입 쪽으로 갖다 대는데 블루치즈 향이 확 나면서 패티의 육향과 잘 어우러진다 생각했습니다. 야채들도 식감이 살아있어 좋았습니다. 확실히 고기가 진하더라고요. Good 줍줍입니다. 이 집은 비싼 가격이지만 너무나 유명하니까 한 번은 가볼만 하지 않나 했습니다. 저는 또 가진 않을 것 같네요. 잘 먹었습니다. 제 점수는 6점입니다.